안녕하세요. 컴퓨터소프트웨어학과 학과장 염세훈 교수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며, 저희 학과는 1982년 처음 개설하여 현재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으며 우수한 졸업생과 선배들을 많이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주요 졸업 후 진출 분야는 소프트웨어 개발이 우선이 되고 있고요. 3학년 졸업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이제 취업을 하고 있고, 한국에 있는 유수 기업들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쿠팡이나 아니면은 네이버 등에 취업을 하고 있고, 저희가 4학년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4학년 과정을 졸업한 친구들은 역시 유수기업과 그 다음에 대학원을 대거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4학년 과정 중에서 진학하는 학생들의 비율은 전체 학생들의 한 40% 정도에 달하고 있으며, 향후 더 늘려가서 가능하면 저희 학과는 3년제 학과가 아닌 4년제 학과로 조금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취업률은 작년 기준 2021년 기준 70%를 향해하고 있으며 향후 계속 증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를 갖고 왔든지 저희 학과에서 취업이면 취업, 진학이면 진학, 모든 분야에서 저희 학과의 분들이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고요. 3월 달에 학교에서 보고 여러분들하고 학교 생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소프트웨어학과 서장훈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우리 대학, 우리 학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러분들의 꿈과 여러분들의 목표를 우리 과에서 이루고 나중에 좋은 모습으로 모두가 처음에 원했던 모습으로 졸업하시기 바랍니다. 입학하자마자 졸업 얘기하기 좀 뭐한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의지만 갖고 오시면 우리 학과 교수님들, 그 다음에 조교 선생님, 여러분들 선배들은 여러분들의 의지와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충분히 지원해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입학을 축하드리고 꽃피는 3월에 다시 한번 캠퍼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소과에 입학하신 2022년 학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1학년 B반 지도교수를 맡게 된 조민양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접하게 되고 생각하셔서 전공을 하시려고 하셨던 거 너무나 좋은 결정이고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21세기에 여러분들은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그 키워드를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거와 함께 잘 만들어 가실 미래의 동량이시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저와 함께 동서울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같이 만들어 가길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뵙고 싶습니다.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교수 이재입니다. 저는 1학년을 담당하고요. 1학년 C반 지도교수입니다. 여러분들 그 담당하는 과목은 인공지능 관련 과목이고요. 여러분들 학교 오셔서 저와 함께 재미난 대학생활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 학과에 입학하시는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과는 1학년 A, B반에서 C 언어를 가지고 1, 2학기 강의 시간에 볼 수 있습니다. 반갑고요. 우리는 지금 4차 산업혁명, 빅데이터, 이런 데이터 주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취업이 보장되는 학과에 입학하신 걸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에서 2학년과 3학년 B반 지도교수를 맡고 있는 김두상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과는 1학년 동안 1학기에는 HTML, 2학기에는 자바스크립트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 거고요. 어쨌거나 좋은 인연 만들어서 여러분들 끝에 졸업하고 좋은 길로 나갈 수 있길 바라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힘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문혜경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새로 들어오게 되면 많은 것들을 기대할 텐데 우리 재밌게 열심히 한번 같이 해봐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행정조교 황아름입니다. 저는 수강 신청 및 후복학 등 각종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니 행정 업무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1호관 2층 1214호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실험실습 기자재 담당 조교 김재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실습실 기자재랑 실습실 자체를 담당하고 있고요. 실습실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1호관 3층 1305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기재실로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학회장 곽동현입니다. 22년 신입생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OT를 대면으로 진행해야 하나 코로나로 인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돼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언제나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컴소과 신입생 학우 여러분들. 저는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37대 대의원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신입생 학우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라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옆에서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 학교생활 화이팅 합시다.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환영합니다.